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완을 또 하나 갖고 왔는데, 이번에도 정유예요, 정유. 왜 정유라면 우리가 보는 각 정유도 아 여러 가지 있어요. 색깔이 예를 들면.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어 적동, 이게 동으로 해가지고 그 구연부를 입사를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래되니까 약간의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산기가 있는 거죠. 우리가 정유 끄트머리가 보면은 이게 보면은 어 동으로 입사, 적동 아니고 동으로 입사해가지고 보면은 은으로도 입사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건 동 같아요. 근데 이제 오래되면 이렇게 산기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 시청자분들. 그러니까 어 이건 산기란 건 삭았다는 거, 산화가 됐다는 거죠. 이 그 구연부가 구연부가 산화가 돼가지고 이런 노태가 된 것도 많아요. 왜냐면 이제 이게 아예 비껴져 가지고. 근데 이거는 이제 약간의 이제 어 구연부가 예를 들면 그 적동에 아직 이제 산화가 됐다 해도 일단 워낙 뭐 거의 칠팔백 년 전에 팔백 년 이상 이게 도자기니까 땅속에 있으니까 당연히 산화가 되죠. 왜냐, 아 땅속에 없고 계속 있으면 남은 있는데 그래서 산화가 덜 되는데 땅속에 같이 있다 보니까 산화가 빨리 되는 거죠. 이런 동 같은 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약간의 이제 보면은 이물질이 생기는 거죠. 이렇게 보면, 그죠? 이렇게 보면은. 근데 이 도자기만큼 명품이에요. 보면 우리가 정유치고도 이 굽 보세요. 아주 굽도 아주 그 유약 발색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안에 각화가 우리가 봉황 있잖아요. 봉황. 여기 한 마리의 봉황이 있고 여기도 한 마리의 봉황이 있잖아요. 아주 각화가 좋고 아주 그 하나의 그 화문이 꽉 찼고 아주 이 안에 거든 우리가 그 차심식으로 아주 화문이 차가지고 아주 각화도 너무 좋고 유약 색깔이 너무 좋아서 이거 송때가 맞아. 이건 진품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각화가 있고 우리가 보면은 여러 가지 있어요. 우리가 보면은 여러 가지나 우리도 요거 이것도 관요 다완이라 했죠. 이거는 큰 완이고, 예, 예를 들면은 이거는 큰 완이고, 어, 예를 들면 요런 거, 요런 것도 이제 그 우리가 정유거든. 이것도 이제 우리가 그럼 아 이거는 이제 뭐 거의 내사용 궁에서 썼던 거 아닌가 나도 그렇고 이것도 거의 뭐 내사용이니까. 근데 이것도 각화가 보면 당초문을 해가지고 이게 다완인데 아주 그냥 다완치고도 너무 아름다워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어 다완이 어 이렇게 그 정유치고도 이거 일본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요. 이 다완 같은 거는 특히. 왜냐 이 다완 이 사이즈 차시문은 엄청나게 좋아하고, 다완에 우리가 뭐 고려청자 있잖아요. 당초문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송대 걸 우리 이제 고려청자에서 많이 이제 이, 그 기술을 전수받아 가지고 그런 무늬가 많은 거죠. 우리가 송 우리나라 그 고려청자 보면 이런 당초문 보세요. 아주 세밀하게 아주 잘 그렸죠. 음각으로. 우리나라도 흑백상감을 해가지고 청자 무늬로 해가지고 상가 무늬로 해서 이런 게 다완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청자분들 제가 요거 가져오면서 이거를 비교하냐면 같은 정유라도 같은 송대 거라도 약간 틀리는 것은 그 가마에 또 그 사이즈에 그런 또 그 만들고, 이거는 이제 각화를 한 거고 이거는 아비를 한 거예요. 이거는 이제 조그마니까 각화를 해가지고 손으로 데칼로 해서 각화를 한 거고, 요거는 압인. 압인할까 우리가 이거는 송대 같은데 우리가 원대 같은데 대량으로 생산하려 압인한 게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고서 구연부로 이제 이거는 또 이제 예를 들면 동으로 입사를 한 다음에 만든 거고. 그러니까 그런 거로 보시더라도 우리 시청자분들 도자기가 진짜 같은 시대 같은 그 문양이라도 약간의 차이가 있고 이 색깔 틀리다. 아까 제가 요주도 그렇지만은 특히 이 정유도 여러 가지 색깔이 있다. 저도 정유가 완전 뭐 수십 점 되는 게 아니에요. 한 다 여섯 점밖에 안 돼요. 왜? 어떤 거는 너무 짝퉁이 많은 거죠. 기, 이제 공장 도자기죠. 너무 잘 만드니까. 근데 이런 고도자기도 웬만하면은 어, 직접 보시고 눈으로 보시고 비교도 하셔야 손해를 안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도자기는 우리가 유튜브 상으로 뭐 돈 십만 원짜리 하든 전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런 건 얼른 사야 돼. 오십만 원도. 왜? 그만큼 조, 좋은 도자기인데 좋은 도자기가 아니에요. 왜냐? 거의 공장 도자기인데 이런 거는 아, 진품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상당히 보셨다가 이런 거는 진짜 어, 도자기가 아주 그 표면적으로나 아주 좋은 거예요. 이런 거는 그 외국인들이 상당히 좋아하고 특히 일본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그렇게 아시고, 요것도 그 다완치고도 아주 그 드물어요. 흔하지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공장 거는 많이 있어요. 공장 거는 벌써 틀려요. 이야기 발색이 만져보면은 우리가 또 윤을 보아도. 근데 이런 것도 상당히 아, 송대권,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어, 보셨다가 이런 것도 감상했다가 도자기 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 청옥씨 얘기하니까 항상 도자기는 따로 없어요. 여러분들 신중 신중에 손해를 안 보는 거고, 그냥 대충 이렇게 내가 뭐 호기심으로 아니면 내가 기분적으로 아니면 그 상대방이 좋다고 해서 그냥 사는 게 아니에요. 항상 그 도자기는 신중 신중해서 좋은 도자기 만나라고 청옥씨 얘기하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무튼 신중을 해가지고 도자기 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아, 사이즈 한번 재주세요. 사이즈는 요게 구연부가 한 이십 센티미터, 여기가 높이가 한 육 점 오, 육 점 팔 점 되네요. 상당히 그 크고, 이거는, 요거는 이제 우리가 정유치고도, 어, 십이 점 삼, 사 밀리미터, 높이가 한 오 점 칠 되는데 상당히 도자기도 이쁘장하면서도 유약 발색이 좋으니까 이런 걸 비교해 가지고 아, 시청자분들, 매니아분들아 도자기 신중 신중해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